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부산의 야구용품 맛집 골드이스트에 왔습니다. 옆에 계신 분들은 뭐 인스타들 많이 하셔서 다 아실 거예요. 골드이스트 이금동 대표님이시고요.
네. 안녕하세요. 골드이스트 대표 이금동입니다.
마스크도 골드이스트예요.
네.
<laughs> 모자도 골드이스트, 티도 골드이스트.
네. 아, 네.
예, 거의 자급자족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옷 살 일이 없습니다, 저는.
아, 제가 사실은 작년 10월에 촬영을 했었는데 음성이 다 날아가는 바람에 제가 이쪽 출장을 오게 돼서 이제 한번 간단히 영상을 찍어 보기로 했고요.
아, 예.
뭐 거두절미하고 뭐 제품들 이제 뭐 괜찮은 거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뒤에 보시면 이제 글러브 섹션에 글러브가 많이 있는데, 사실 여기도 있고 지금 카메라 안 보이지만 반대쪽에도 이제 글러브가 많이 있거든요. 좀 대표적인 것들로 좀 저희가 추려봤는데요. 첫 번째로 한번 소개시켜 줄 만한 게 뭐 구보타 슬러거 해볼까요?
네, 이쪽 섹션에 좀 괜찮은 제품들을 섹션을 한 거고요.
예. 예.
예, 이 제품은 현재 단종된 T9 모델입니다.
예.
예, 정식이고요.
예. 역시 구보타는 좀 약간 이렇게 주름도 가 있고 <laughs> 예, 예.
투박하죠. 예.
구보타는 일단 물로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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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담갔다 빼야 이제 진짜 완제품이 되는, 지금 반제품 상태라고 보면 됩니다.
그러니까 이게 원래 글러브를 처음에 보면 아, 글러브가 왜 있다고요?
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.
라고 하면 길들이면 똑같이 있다고가 되는데, 그거를 뒤집어 버리는 반전 글러브가 한 몇 군데인데 그 중에 대표적인 이제 구보타 슬러거죠.
그렇죠.
물을 만나기 전까지는 글러브가 왜 이래요? 라고 하는데 <laughs> 물을 만나면 또 달라지는 그런 글러브인데 가지고 계시네요?
예, 이거는 이제 국내에서는 구할 수가 없는데, 이제 샵 오더 개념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구보타 슬러거에서는 이게 오더 버전인 거죠.
예. 예, 예,
예, 만들어질 수가 없는 건데, 한국에서 워낙 T9 모델만 계속 니즈가 있으시기 때문에 한국에서만 이제 업체들이 모여서 몇 개를 주문을 합니다.
예, 예,
샵 오더 개념으로. 그래서 할당을 받는 거죠. <laughs> 혼자서 진행할 수 없기에. 예.
예. 이거는 가격이 얼마 정도 하나요?
지금 현재 저희는 59만 원 판매 중입니다.
그 다음에 소개해 주실 만한 글러브 또 뭐가 있을까요?
일반적으로 대중적으로 많이 또 사용하신 브랜드가 윌슨이라는 브랜드가 있거든요.
예, 예.
그 중에서 이번에
아, 코리아 에디션?
예, 나라별 에디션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저희는 갖고 있는 거는, 예, 국뽕이죠.
예, 예.
<laughs> 예, 코리아 에디션 이 제품이 있습니다. 다른 제품에 비해서 동일한 A2000 맞습니다. A2000이고 가죽도 특별할 건 없는데 이제 색깔 배색하고 요게 flag edition, 요거가 참 중요하다고 보는 것 같아요.
예, 예. 예, 예. 그렇죠. 뭐 요거하고 색깔을 또 한국 사람 좋아할 만한 색깔로 해놨어요.
지금
빨간색, 파란색하고 이제 웹하고 이제 요 바인딩 부분은 또 흰색으로 하고.
예, 네, 여러 나라가 이 에디션은 나와 있는데 유독 그 불만을 표한 나라가 있습니다.
예, 예. 어디요?
재밌는 얘기인데 멕시코가 있습니다.
아, 멕시코가 왜요?
멕시코만 국기 버전이 안 돼 있어요.
아,
색깔만 초록색, 뭐 빨간색 이렇게 흰색 돼 있는데 이 부분 W 이제 윌슨 마크 부분에 멕시코만 flag tag가 안 돼 있어요.
예, 예. 예, 예.
그래서 왜 우리나라만 이게 없느냐 이렇게 좀 웹상에서 문제가 됐다고 하더라고요.
예.
예.
많이 안 사주니까 그런가 보죠?
아, 그럴 수도 있겠죠.
우리나라랑 일본은 무조건 해줄 거고 당연히.
예.
예, 안 해주면은 뭐 그러니까.
그러니까 좀 또 재밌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일본 에디션을 거의 비치에서 판매하지 않아요.
예.
그리고 예, 반대로 또 일본도 우리나라 한국 에디션은 있는 데도 있는데 없는 데가 굉장히 많은 거죠.
아, 그렇죠. 예, 예. 우리나라. <laughs> 예, 예. 좀 그건 좀 어쨌든 좀 역사적인 문제도 있고, 예, 여러 가지.
저희가 보고 보시면. 예.
그리고 또 만약에 내가 좋아서 구매를 했다고 하더라도 야구는 또 보여주기 위한 스포츠다 보니까 좀, 예, 그럴 것 같아요.
그렇죠.
사실, 예.
향후에는 해결되지 않을까요?
그 일본 글러브가 좋고 일본 글러브를 쓰는 거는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는데 이제 중고나 이런 거 구매하시는 분 중에 일장기 막 이런 거 있으면 아, 좀, 예, 그렇긴 하죠.
<laughs> 네. 네. 그렇죠.
<laughs>
예, 그게 많은 시간이 지나야 해결될 수 있는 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
그는.
해결이 될지는 모르겠어요.
그럴 수 있겠죠. 전쟁이 날 수도 있으니까. <laughs>
자, 이제 또 뭐 소개해 주실 게 있나요?
아, 요즘에 또 윌슨하고, 미국 브랜드는 윌슨하고 롤링 많이 보는데, 요즘에 좀 나름 핫한 브랜드가 하나 있습니다.
예, 예. 예, 예.
이제 44라는 브랜드가 있는데, 예, 한국에서 총판이 생겨가지고 유통이 되고 있고, 지금 유명하기는 지금 현재 롯데에 프랑코라는 용병 선수가 있습니다.
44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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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선수가 44를 쓰고 있습니다.
아, 이 글러브는 그 44에서 직접 이제 국내 업체가 오더 형식으로 구매를 한 건가요?
그렇죠. 44 본사에는 이 버전이 없을 수도 있어요. 어떻게 보면 미국 본사에는. 근데 거의 커스텀 오더식으로 해가지고 국내 총판에서 원하는 배색을 넣고 디자인을 넣어서 제작을 된 거죠.
예, 예.
미국에 요즘에 유튜브로 언박싱 영상들이 많은데 예전에 검색을 해보면 대부분이 윌슨이나 롤링이었거든요.
예, 예. 예.
근데 요즘에 갑자기 많아진 브랜드가 이 44 브랜드 언박싱입니다.
뭐 저도 듣기로는 1년에 몇 번 세일을 하는데 그때마다 좀 되게 주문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가격도 저렴하고 그리고 이제 또 오더를 통해서 또 컬러풀하게 할 수 있으니까.
그렇죠. 가격이 깡패인 거죠, 솔직히. 예. 미국에서는 다양하지 못했던 색깔 패턴들이 있었는데 44가 적용되면서 이제 다양한 색깔 컬러풀하게 적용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오더지만 접근이 가능한 가격대, 어린아이들 중심으로 주문이 좀 많아지는 것 같더라고요.
예. 예. 예, 예. 얘기가 나온 김에 부산 로컬 매장이니까 사실 부산에 용품점이 약간 규모 있는데도 거의 없는 상황이고 이제 좀 뭐 학교나 이런 선수들도 많이 올 거 아니에요.
네. 네네.
그러면은 요 근래 부산 쪽에서는 가장 많이 찾는 글러브가 뭐 어떤 건지.
아, 글러브는 일단 지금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요즘 야구용품 시장의 큰 손들은 초등학생입니다. 예, 초등학생들이 가장 좋은 그리고 비싼 글러브를 많이 찾는데, 솔직히 다들 미즈노 프로, 그것도 BSS 하가 오더 버전을 원합니다.
예, 예. 예.
원하지만 다 살 수는 없겠죠. 그걸 가장 좋아하고, 판매량은 오히려 제트 제트 브랜드의 제품들이 물론 프로스테이터스 같이 최고 등급도 있지만 뭐 네오스테이터스 같이 가성비 좋은 이런 제트 마크가 붙어있는, 아무래도 브랜드를 무시할 수는 없거든요.
예.
그걸 선호하는 분들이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.
그럼 뭐 제트나 미즈노 오더나 이런 것도 가능합니까?
네, 다 가능합니다.
모르시는 분도 있으니까.
아, 예. 나름 부산에서 가장 거대한 <laughs> 매장을 운영하고 있고, 예.
예.
프리미엄 섹션도 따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, 물론 가성비 좋은 제품도, 예, 가성비 좋은 제품 이제 부담되지 않는 가격대부터 시작해서 뭐 고가 제품까지, 얼마 전에도 BS 하가가 있었는데 초5 학생이 와서 5분 만에 사갔습니다.
거의 만물상 개념이에요. 없는 게 없어. 예. 예. 예.
예.
<laughs> 작년에 왔을 때 이제 잠깐 얘기를 하다가 전화가 왔는데 기억이 정확히 안 나는데 야구용품 중에 가장 찾지도 않는 막 이상하다기보다는 어쨌든 액세서리를 물어보시길래 이런 게 있겠었는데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주섬주섬 꺼내가지고 판매하시는 거 보고 야, 여기 뭐 없는 게 없구나 이 생각은 했었죠.
<laughs> 예.
<laughs>
고객분들이 매장에 왔을 때 아무래도 원하는 걸 갖지 못하거나 아니면 찾지 못하고 가실 때 그 아쉬워하는 표정들이 있거든요.
예.
그거를 이제 운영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자존심이 스크래치예요. 아, 내가 고객들이 원하는 걸 준비하지 못했구나. 조금 일을 못한 듯한 느낌? 그런 것도 있고 많이 갖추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서울 경기 지역의 완전 거대 브랜드들, 유통업체들에 비해서는 <laughs> 조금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뭐
아니, 뭐 부산만 먹으면 됐지 뭐. 아, 욕심이 과하셔.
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자, 그 다음에 소개해 주실 만한 게, 예,
아, 저희가 이번에 또 저희 브랜드에서도 이제 글러브를 조금 제대로 만들어 보자 해서 세팅한 게 있는데, 예, 이제 저희가 이름 붙이기는 프로 직급 스펙 글러브라고 하거든요.
예.
네.
프로 선수가 써요?
지금 현재 강로한 선수랑 김민수 선수가 쓰고 있습니다. 예.
오.
솔직히 저희는 브랜드가 조금 의류하고 장비 가방류가 좀 더 brand value가 높은 상태이긴 한데, 글러브들은 이제 제가 좀 제 자신이 만족을 못해서 제안을 하지 못했었어요.
예.
근데 이 제품을 만든 뒤로는 한번 볼래라고 제안을 했고, 그 편하게 보는데, 사장님 이거 왜 이래요? 이러면서.
예. 사장 이거 왜 이래요는 약간 좀 이상할 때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
<laughs> 예, 예.
나쁜 의미의 왜 이래가, 왜, 저도 그래요. 왜 이상하게 좋은데요?
예.
이런 반응을 받아서 저 개인적으로 기분이 되게 좋았었습니다.
그 뭐 특징 같은 게 있다면,
일단 글러브에서 가장 중요한 게 차로 치면 엔진이고, 글러브에서는 저는 가죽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예, 예. 예, 예.
그래서 모든 적용된 가죽들을 세토사의 스티 하이드로를 쓰고 있고요. 끈피도 일본 가와구시사 끈피, 그리고 울펠트를 쓰고 있고, 입수부도 또 좀 편안해야 되니까.
예.
예.
가구제사 끈피에 세토 가죽이니까 저기 그, 예, 성지동에 있는 거기서 받으신 것 같은데. <laughs>
예, 그 원료를 좋은 걸 수입하시는 분이 있습니다.
예.
예, 그분께서 제공을 해주셔서 사용을 했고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공정이 좀 많이 들어가요.
예, 예. 예.
왜냐면 저희 같은 경우는 자체 공장을 운영하지는 않거든요. 그리고 OEM 생산을 하는데 공장에 맡겨서 제가 원하는 스펙대로 다 만들려면 쉽지가 않습니다, 솔직히. 그래서 공장에서는 봉제까지만 하고 반제품 상태죠.
예.
반제품 상태로 또 다른 공정을 하는 곳으로 갑니다. 거기서 끈을 끼우고 마감 작업을 좀 하고요.
밸런싱하고 이런 걸 따로 하신다.
그렇죠. 예, 왜냐하면 공장에서 다 할 수가 없는 걸 분명히 인정해 줘야 되거든요. 그리고 저희 매장에 들어오고 저는 또 고객분들이 좀 쓰시기 편하게끔 좀 어루만진다 해야 될까요? <laughs> 조금 작업을 좀 더 해서 최대한 완성도가 높게끔 세팅을 해서 판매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.
예, 예. 그러니까 이게 뭐 간단하게 표현을 빌리자면 우리가 신발을 샀는데 신발이 엄청 편한데 끈을 그냥 설렁설렁하게 매버리면 이제 발이 떠버리는 그런 게 있잖아요.
그렇죠.
간단하게 표현을 하자면요. 글러브도 마찬가지고 글러브도 그렇게 의도한 패턴이 있고 거기에 맞게 힘을 줘야 될 땐 줘야 되고 느슨하게 풀어줘서 끈피를 묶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잘 안 되면 글러브 자체가 괜찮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뭐 끈수리를 한다거나 이런 경우에서도 나올 수 있는 문제인데 그리고 끈피 밸런싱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
그렇죠. 예, 예. 그렇죠. 예.
예. 그래서 아마 그런 걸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.
네. 물론 앞으로 좀 더 좋아져야 되긴 하겠지만 현재는 프로 선수들에게 보여줘도 부끄러운 상태는 아닐 것 같습니다.
예.
네.
가죽도 그렇고 제가 봤는데 끈피 가죽 뭐 지금 양모도 풍성하게 쓰셨고, 그 다음에 무엇보다 이제 국산 글러브들 중에 약간 좀 불만들이 입수를 했을 때 느껴지는 그런 편안함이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많은데, 괜찮게 잘 만드셨더라고요.
네. 그렇죠. 예. 예, 그 작업을 그래서 후작업으로 보정을 완전히 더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
패턴도 그렇고.
저희는 그래서.
패턴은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나요?
저는 이것도 어디까지 보면 <laughs> 제 개인적인 사견입니다.
예.
저는 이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게 좋더라고요. 입수 밑에가 요즘에는 다른 브랜드를 보면 많이 편편해져 있는데 물론 불편하거든요.
예.
일이 펠트 더 많이 써야 되고 작업할 때도 눌러서 끈을 끼워야 되는 그런 거 있는데 의외로 내야수들이 이 부분으로 공을 밟는 부분 생각대로 많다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충격 완화 부분도 있고 디자인 부분으로도 이렇게 조금 입수 쪽이 나오는 게 제방급 밑에가 예.
제마부 끈이 풀려져 있네요.
예, 이거 무게 부분도 있지만 그리고 이게 핸들링 하기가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.
예. 아들이 초등학교 6학년인데 이 명문중학교로 이제 야구 <laughs> 진학하게 돼서 그런지 용품에 더 관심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. 특히 글러브 쪽에.
<laughs> 아, 부끄럽게 만들면 안 되기 때문에 <laughs> 좀 노력하고 있는 중이긴 합니다.
좀 그런 부분도 있으시죠?
그리고 저희가 다른 제품 또 만들고 있는 게 있는데요.
예.
이 제품은 아직 출시 전입니다.
아, 그립이요?
예, 이거 출시 전인데 폴리머 그립인데 요거는 이제 나무 배트용하고 알루미늄 배트용으로 두 가지 두께가 나올 겁니다. 그리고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이 제품을 만든 거는 이제 스나이퍼 배트 그립이라고 하는데요.
예.
개인적으로 전 야구 선수인 장성호 해설위원하고 좀 친분이 있습니다.
예, 장스나. 예.
예, 스나이퍼. 예, 그래서 <laughs> 배트 그립 이름도 스나이퍼 배트 그립이고요.
이 기아의 암흑기를 이끌었던. 예.
오마주해서 이렇게 장성우 선수의 타격자에서도 안에 넣었거든요. 물론 허락을 받았습니다. 예, 허락을 받고 사용했고 <laughs> 허락 안 받고 하면 안 되죠.
아, 그거 물어보려고 그랬는데. 예, 허락받고 그럼 뽀찌가 좀 가능. 예, 예, 그건 뭐 나중에 얘기합시다.
아, 그런 부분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는 뭘 계약을 하지 않습니다.
예.
<laughs> 개인적으로 오마주하는 느낌으로 이제 이 제품에 좀 녹여놔서 쓰면 괜찮게끔 세팅을 한번 해봤습니다.
예.
이거는 아마 5월 중순 이후로 출시가 될 것 같아요.
색깔을 뭐 이것만 나오네? 아니면은 예.
5가지 색깔이 나올 거고요. 5가지 색깔이 나오는데 아직 요거는 최종 샘플 버전이기 때문에 다 나와 있진 않고 5월 중순에 제가 제품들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를 시켜주실 게,
네, 신발입니다.
예.
예. 제가 야구용품업을 한 지가 이제 17년 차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
예. 1세대시더라고요.
<laughs> 예, 완전 1세대 아니고 온라인 1세대 정도 될 것 같아요.
깜짝 놀랐어요. 예.
예.
<laughs>
제가 유일하게 저의 브랜드로 만들지 못했던 게 솔직히 야구화였습니다. 저희 브랜드를 박은 야구화를 만들 수가 없었거든요.
아, 의외네요. 그거 의류나 이런 거 엄청 많은데 신발은 처음이시라고요?
신발은 일단 개발 자체도 어렵지만 그리고 미니멈이 엄청납니다.
예.
그러려면 뭐 비용도 비용이지만 그 많은 신발들을 쌓아놓을 공간도 필요하고, 그래서 빅브랜드가 아니면 신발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
사실 단일 사이즈면은 그 최소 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보통 255부터 해서 290까지 쫙 5단위로 해야 되기 때문에 와, 쌓이면 무시 못하죠.
그렇죠. 저희가 이번에 14가지 사이즈거든요. 한 가지 색상 14가지 사이즈니까 뭐 10개씩만 해도 뭐 엄청나지고.
예. 업자 입장에서 더 마음이 아픈 게 뭐냐면 중간중간 이빨 빠졌을 때, 예, 아직 재고가 이만큼 남아있는데 특정 사이즈만 나갔어.
아, <laughs> 예.
그걸 만들어야 되는데 공장에서 주문을 <laughs> 하려고 하면 또 최소 수량 맞춰야 되니까.
그렇죠. 그럼 재고는 계속 쌓이고.
예.
그래서 신발이 이 디자인에 저희는 앞으로 매년 가능하면 두 가지 정도 디자인의 신발을 만들 건데 한 디자인당 한 색상만 진행할 생각입니다.
예.
왜냐면 두 가지, 세 가지 사이즈가 될수록, 색상이 될수록 재고 부담률이 한도 없이 높아지기 때문에
예. 그렇기도 하고, 예, 그렇기도 하고 또 디자인할 때 머리 엄청 아프죠.
예, 어거지로 만들게 됩니다. 색깔 늘리게 되면. 그래서 디자인 하나 할 때 정말 좀 이쁜 디자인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만들게 된 신발입니다. 아마 요거는 6월 말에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.